안녕하십니까, 빠박입니다. 오늘 강아지 그 주사 맞힐게요. 주사. 종합백신하고 그 코로나 장염, 이 종합백신입니다. 하나는, 하나는 이게 가루로 됐고 이게 물약된 거 섞어야 됩니다. 미제 한국게 삼천 원이고 미제가 이게 오천 원이나 하네요. 가지고 종합백신하고 코로나 자, 장염 이만 원어치 사왔습니다. 개껌 사왔습니다. 개껌. 간식. 개껌 먹을 때 줘야겠죠. 어, 저는 김밥. 이렇게 쇠고기 김밥. 있어봐. 개껌 줄게. 간식. 얌전히 있어. 얌전히 있어. 얌전히 있어봐. 앉아봐. 뭐야. 얌전히 있어. 이거 다음 주에 이제 이거 종합백신 마치고 개집 산 다음에 다음 주에 나가야 돼, 바깥으로. 말썽 피워서 안 돼. 야, 이거 먹어. 개껌이야 이거. 먹어. 요거 먹을 때 주사를 놔야 됩니다. 요, 요거 먹을 때. 걔가 너무 많이 컸어. 너 이제 강아지가 아니야. 요거를 먹을 때 일단은 이거를 액체를 빤 다음에, 예전에 제가 이십 대 때 이거 많이 해봤습니다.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놓고 이거를 쭉 빨아당기는 거지, 이렇게. 그쵸? 이렇게 하고 이거를 다시 여기다 찌릅니다. 찔러서 이걸 섞어주는 거야, 이렇게. 종합백신 가루랑 이 물약이랑 이렇게 섞은 다음에, 여기 조금 남았네, 몇 방울. 잠시만요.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, 이게 주사 안 맞아도 돼. 뭐 설사 같은 것도 안 사도 돼. 뭐 씨. 먹는 거 다, 다, 다 소화시켜. 빠기는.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거를 짜줍니다, 다시.
이거 쫙 안 빨리노? 약이 좀 있는데. 쫙 빨렸죠? 이러면 이거를 갖다가 공기를 빼줘야겠죠. 공기를, 구독자님, 공기를 이렇게 빼줍니다. 이렇게 쫙. 물 나오죠 이제. 그럼 된 겁니다. 됐죠? 그럼 이걸 어디로 놓냐? 동물병원 가면 이거 한 방 맞히는데 이게 막 돈 삼만 원에. 근데 이거 한 번 맞히는데 오천 원이잖아요. 그 남은 돈으로 이제 개껌 같은 거 이제 사주고, 이제 개, 개가 이렇게 개껌을 먹죠? 구독자님? 아, 개껌을 이렇게 먹는데 정신이 없을 때 이걸 어디를 놓냐, 개를. 이 목덜미를 놓습니다. 목덜미. 목덜미 이렇게 들어줘. 목덜미를 이렇게 딱 들고 놨죠? 개껌 먹느라고 정신 없잖아요. 그럼 여기 살 안 뭉치게 이렇게 저 주사기 바늘 여기 끝까지 팍 찔러줘야 돼요. 끝까지. 안 그러면 살 찌르면 주사기 바늘이 이게 부러질 수가 있고 공기 같은 게 들어갈 수 있잖아요. 개 몸, 몸에. 그렇기 때문에 푹 찌른 다음에 쫙 짜주면 됩니다. 이렇게. 금방 막죠? 금방 해. 이렇게. 그리고 이게 지금 제가 종합백신 이, 이 차 놓은 겁니다. 이 차. 일 차는 여기 개주인이 개팔 때 했죠. 그리고 이틀 있다가 이제 저거 코로나 장염 맞히면 됩니다. 개껌이 맛있어갖고 개껌이 정신 팔려있지. 이거 일회용 주사기라 이제 이렇게 버리면 됩니다. 이거는 버리면 되고, 이거 다 버리고. 제가 이십 대 때 군대 생활할 때 이거 부업으로 이 강아지 사육한다고 한 천만 원 정도 투자해서 개 사육을 하다가 새끼도 까부, 새끼 한번 놓으면 여덟 마리씩 낳습니다. 대형견. 그러면 제가 이거 주사기로 다 낳, 낳았었죠. 스파이더맨 투 보러 수원에 나갔다 왔더니 개도둑이 개를 다 훔쳐가갖고 쫄딱 망했다. 지질이 운도 없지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구독자님들. 이렇게 주사 놓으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개 진돗개 종합백신 이 차 투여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너 그거 먹어라 이제. 나 김밥 먹을게. 김밥. 쇠고기 김밥이야. 음.